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유나우 골프입니다. 정말 답답한 마음에 카메라를 켰습니다. 여러분, 그 실내 골프 연습장 관련해서 창업이라는 컨텐츠로 유튜브에 한번 검색을 해보십시오. 과연 좋은 얘기가 많을지 안 좋은 얘기가 많을지 그런 것만 봐도 바로 감이 오지 않으십니까? 대부분 이야기하는 내용이 초기 자본금, 뭐 럭셔리 과하게 설정하면 안 된다고 실내 골프 연습장 관련 컨텐츠 올리신 분들은 다 똑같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다. 절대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절대. 절대로 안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비 창업자분들 너무 답답하게 시선이 잘 안 고쳐져요. 너무 답답합니다. 실내 골프 연습장 초기 자본금을 많이 과하게 책정되는 요소가 뭐죠? 바로 시뮬레이터입니다. 시뮬레이터 비싼 곳 많죠? G사, 그렇죠? K사, S사. 이거 센서 다 전부 다 1,000만 원이 넘어갑니다. 처음에 제공하는 견적서 믿으시면 안 돼요. 싼 견적서 주고 그 다음에 상가 계약을 하거나 자기네랑 계약을 하고 하면 진짜 견적서를 그때 줍니다. 터무니없는 값이 올라가는 경우가 비일비재합니다. 자, 그러면 어쨌든 그거 다 빼고 생각을 해볼게요. 여기에서 골프 배우면 내 실력이 일취월장합니까? 초보 입장에서 여기에서 골프를 배우면 내 실력이 일취월장합니까? 유나우 골프에서 골프를 배우면 실력이 안 늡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초보분들 G사가 뭔지 K사가 뭔지 S사가 뭔지 뭐 H사가 뭔지 이거 알까요? 이거 몰라요. 모릅니다. 그럼 이 시뮬레이터를 만나면 정말 좋을까요? 이제 똑딱이 하는데 이게 무슨 상관입니까? 이게 좋다고 느끼는 건 누굴까요? 예비 창업자분들의 시선입니다. 왜? 내가 이제 골프에 대해 좀 아니까. 그 중에 괜찮은 시뮬레이터를 고르는 거예요. 중요하지가 않다고요. 왜? 아니, 공도 제대로 못 맞추는데 이게 뭐가 중요합니까? 그래서 결정적인 거 하나 더 말씀드릴게요. 여러분들 여기 시뮬레이터 마음에 든다고 해서 여기에서 연습합니까? 실내 골프 연습장 제가 결제해서 다녀본 적이 없어요. 실내 골프 연습장 타겟이 뭐라고 했죠? 초보입니다. 초보. 실내 골프 연습장 타겟 초보. 이제 입문하는 분들, 그분들이 이용하는 곳인데 만약에 여기에는 뭐 3만원, 여기에는 25,000원, 근데 여기 15,000원이라고 해봐요. 어디 갈까요? 집 앞에 그냥 내가 골프 잘 칠 줄도 모르고 아직 흥미가 있을지도 모르는데 주변의 사람들이 권유로 한번 쳐볼까? 근데 여기보다 여기가 더 싸네? 어디 갈까요? 여기 갑니다. 왜? 여기가 뭐 인테리어가 막 확 나쁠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저 인테리어 좋아요. 금액 보고 갑니다. 금액 보고. 근데 초기 자본금을 높게 책정을 해버리면 이거 금액 낮출 수 있을까요? 금액 낮출 수가 없어요. 왜? 수지타산이 안 나오니까. 무슨 말인지 아시겠습니까? 수준이 예비 창업자 정도에 되는 어떠한 중수 이상의 사람들은 이 기계가 더 좋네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이 사람들 실내 골프 연습장 가냐고요. 안 가잖아요. 얘네 어디 갑니까? 인도어 가거나 아니면 그냥 스크린 치거나 아니면 그냥 필드 나갑니다.
이분들이 무슨 실내 골프 연습장 결제하고 다녀요. 그럼 이분들은 여기 간다고 해서 여기 갔다고 해서 거기보다 여기가 더 좋던데 이런 판단이 될까요? 화면 보는 시간보다요 공 보는 시간이 더 많아요. 초기 자본금 낮추셔야 돼요. 럭셔리하게 꾸미실 필요 없어요. 그냥 깔끔하면 됩니다. 깔끔하고 깨끗하고. 그래야 초기 자본금을 낮출 수가 있어요. 그래야 보다 합리적인 금액을 제한할 수가 있습니다. 왜 합리적인 금액을 제한해야 되는지 제가 다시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여기가 좋아요. 여기가 막 좋아요. 되게 잘 돼 있고 막 인테리어 막 엄청 고급지게 막 잘 해놨어요. 여러분들 와이프가 지금 예비 창업자분들 진짜 집중해주세요. 여러분들 와이프가 나 이제 골프 배워야지 하고 여기 가서 150만원, 200만원 결제하고 뭐라고 안 하실 거예요? 아직 똑딱이도 못하는 애가 무슨 그런 데서 결제를 하냐. 그냥 아직 풀스윙 나가기 전까지는 그냥 집 앞에 실내 골프 연습장 가서 배워도 충분하다. 그러고 나서 어느 정도 실력을 갖추고 나서 인도어 골프 연습장 가서 정말 타이틀 있는 비용이 좀 나가더라도 심도 있게 가르치는 그런 프로들 만나면 된다 라고 할 거 아닙니까? 프로 안 될 거예요? 여기서 어차피 프로들 탄생도 안 돼요. 프로님들은 더 안 가죠. 무슨 말인지 아시겠습니까? 여기서 이렇게 결제하고 오면 좋으시겠어요? 당연히 내가 이 매장을 갖고 있는 점주 입장에서는 이렇게 결제하시는 분들이 있으면 좋겠죠. 그러면 이런 분들이 많을까요? 이런 분들 없습니다. 골프 치는 사람들은 그래도 돈이 좀 있으니까 결제를 그렇게 팍팍하지 않을까? 여러분들 다 골프 치시잖아요. 100만원, 200만원 결제가 쉽나요? 그렇지 않습니다. 요즘 직장인분들, 공무원분들, 다양한 직업군에 소속되어 있는 분들이 전부 다 골프를 즐기고 계세요. 사장님들이 골프를 너무 좋아해서 직원분들한테 골프비를 지원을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자기 월급의 일부와 회사에서 지원해주는 이 법인 자금이랑 합쳐서 레슨을 결제하기도 합니다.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 결제가 제일 많이 나오는 금액대는 50만원에서 80만원대 사이입니다. 이 사이로 긁는 금액이 제일 합리적이고 제일 많이 나와요. 이 금액을 제한하려면 얘네 높으면 되겠습니까? 절대 안 됩니다. 얘네를 낮춰야 보다 합리적인 금액을 제한을 하고 많은 분들을 수용을 해서 매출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방법을 찾으셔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아무리 인테리어를 뛰어나게 하고 시뮬레이터를 비싼 걸 선택을 해서 뭐 X4 뭐 요즘 새로 나온 것도 있죠. 엄청 비싼 걸 선택해가지고 굉장히 막 럭셔리하게 해놨어요. 그 옆에 유나우 골프가 들어갑니다. 이용요금 15,000원, 여기 2만원. 5,000원 때문에 유나우 골프로 옵니다. 5,000원 때문에. 안 오실 것 같으시죠? 왜? 초보분들이고 아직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거기에서 100만원, 200만원 제한할 때 이 금액을 제한했을 때 어디로 갈까요? 내지는 와이프나 내지는 내 진짜 친한 친구들이 했을 때 야 거기 장비 좋으니까 거기 뭐 비싸도 거기 가서 해. 그건 별로 안 친한 관계 아닐까요? 정말 친한 관계, 야 무슨 똑딱이 배우는데 150만원, 200만원 들여서 해. 그럴 필요 없어. 그냥 일단 싼 데서 기초 다지고 그 다음에 인도어 나가서 하던지, 아니면 여기에 정말 괜찮은 프로가 있으면 찾아가서 원포인트 레슨 한번 받아봐. 그렇게 얘기할 거 아닙니까? 자, 시선 다시 생각하셔야 됩니다. 예비 창업자 여러분들, 내 입맛에 맞는 장비나 인테리어를 구성을 하는 게 아니라 초보 입장, 내가 이 연습장을 차렸을 때 여기를 이용하는 타겟, 그 타겟을 정확하게 파악을 하고 그분들의 입맛에 맞춰서 시선을 낮추시고 그분들의 입맛에 맞춰서 생각을 하셔야 합니다. 오늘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직 그 오픈하기 전에 여러 가지 생각이 굉장히 많이 드실 텐데 내가 골프를 시작했을 때의 입장을 떠올리면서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충분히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끝까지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것과 같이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비슷한 컨텐츠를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것과 같이 구독을 눌러주시면 매주 새로운 정보를 누구보다 빠르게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항상 양질의 컨텐츠를 제공하는 유나우골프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